어! 이거 나올 것 같은데요? 나비야! 나비야!
호랑나비 한 마리가 꽃밭에.
나비야! 일단 어제 보니까 이거 닝구형 보니까 어제 여기서 영웅을 먹던데? 연금. 아, 야, 영웅을 먹자마자 막 날라갔어? <laughs> 야, 나도 영웅검 하나 먹고 싶긴 하네. 와, 영웅검이 4만이야. 아, 나도 한번 해봐야겠네요. 파템 2개에 강화를 해야 되는구나. 강화하고 넣어야 뭔가 확률이 올라가나 보네. 10강 녹템요? 녹템이 10강이나 있어야 된다고? 와, 게임 신박하네요. 아, 점수가 있구나. 그러니까 47만 점을 넘어야 빨간 템을 먹을 수가 있다. 항아리 조심. 항아리 하지 말라고 하네요. 항아리 했다가 폐가망신 했다고? 넣어볼게요 한번. 아, 안 되네요. 설마, 100개 하나예요? 이걸 또 연금에 넣어야 되는 독갑이 항아리 만들어야 돼? 세상에. 5만 엽전 가져가고. 아, 이렇게 하면 누르면, 어? 아, 영웅템이 나오긴 나오네. 희귀템. 예상 아이템 변경도 있네요. 패를 바꾸려면 30엽전이야? 와, 씨. 47점짜리는 75만원 되니 바꾸는 게. 그러면 아이템을 조금 더 강화를 수치를 높여야겠네요. 지금은 되돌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돌려야 돼요. 이거 한번 넣었으니까 못 빼요. 아, 위에 X 누르면 되니까? 이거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됐네요. 돌릴 수 있네요. 화면만 꺼지고 그냥, 아, 꽉 물어있네요. 물렸어요. 아, 판때기 안 찼어요. <laughs> 엽점 사오라고. 야, 이거 한번 물면 안 나버리네. 돌려봐야지 뭐. 어? 어떻게 나오냐? 안 쳐서. 여기에서 또 뭔가 나비가 나와야 영웅템이겠구나. 꽝이네. 한복 나왔어요. 그러면 금방 빨아간 게 3만원. 이런 식이네요. 어? 무조건 녹템 10강을 넣어야 되네. 한 번 더 해볼까요? 근데 10 띄우려면 엽전 진짜 많이 들어가는데. 어?
9! 9! 와, 씨. 역전 100만 빨아갔어요. 개 같은 거. 무기로 10강짜리를, 아, 10강이 2000다이아 정도 하네요. 10짜리가 있네요. 이거 두 개 해볼게요. 파템을 4강 두 개를 띄우고, 그 됐어. 그리고 파템 4짜리 2개, 10짜리 부채 2개, 하회탈 8짜리 하나. 와, 한 번 하는데 이거 얼마야? 5,000다이아 빨렸어. 한 번 하는데 5만원이네요. 와, 빨간 템 하나밖에 안 뜨는데? 점수가 모자란 건가? 와, 한 번 하는데, 한 번 패석는데 50만 엽전이야? 길이하는데 50만이네. 와, 이거 길이도 못하겠네. 돈 없어가지고. 마지막인데요? 와, 씨. 돈 바꿔올게요. 아, 나 나갈 수 있죠? 와, 나가는 건 또 되네. 와, 저 가서 집 바꿔오래. 자, 집 바꿔왔어요, 아저씨. 아, 뭐야? 빤스야? 만만 보려다가 이거 씨 판때기 지대로 앉았네. 어, 뭐야? 비녀인가? 아, 부채, 부채, 부채. 춘향이의 부채. 오. 와, 검이 안 나와? 아! 자, 왔어. 자, 됐어, 됐어. 이거 나올 것 같은데요? 가자! 문 색깔. 문, 문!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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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줬어요? 자, 왔어요! 왔어요! 라! 아! 영웅? 아, 두정가. 아, 저 아니네. 아, 씨. 도사 거라 가지고 이걸 넣고 돌리라고요? 야, 이 개들아. 더블로? 묶고 더블로가? 자, 요거 됐죠? 파템 5짜리 2개, 초록템 10짜리 2개, 8짜리 하나. 내 생각에는 지금 유튜버들 다 이지거리 하고, 다 이거 하고 있어요. 조만간에 내 생각에는 컴플레인 들어옵니다. 요거 하지 말라고. 어? <laughs> 의원. 아, 의원. 근데 한 개밖에 안 뜨긴 하는데 검을 먹어야 돼, 검을. 의원 승려가만 나오냐? 아니, 무기가 진짜 안 나오네. 아니, 아, 이 의원 또 의원 거 독침. 어! 아, 춘향이 부채. 아, 진짜 10만원 나 11만원. 아, 마지막인데 이거 돈 없는데 이거. 어? 어! 왔어요! 왔어요! 자, 월비의 검입니다. 월비의 검. 의원 반지랑 도사투구. 가자! 빨간 나비. 예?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호랑나비.
한 마리가 꽃밭에.
아이, 나비! 아, 나비가! 아, 이발 진짜. 아, 이발 진짜. 아, 그냥 나비도 안 나와. 아, 진짜.
피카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한 20만원 썼네요. 다 나가주세요. 예.